안녕하세요. 머리하는 누나입니다. 오늘은 긴 머리 아이롱 고데기를 사용해서 웨이브하는 드라이 영상을 준비했는데요. 젖은 머리카락에 드라이는 힘들기 때문에 드라이기로 수분기 없이 바짝 말려주시는 게 중요하고요. 머리가 바짝 다 마른 머리에 아이롱 고데기 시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제가 작업하는 이 아이롱 고데기의 미리수는요, 22mm 정도 되는 아이롱이에요. 어느 정도 한 다발을 잡고 아이롱에 머리를 꼬아주는데요. 이렇게 했을 때는 웨이브의 느낌 자체가 물결 느낌처럼 흐르게 표현이 될 수 있거든요. 드라이 할 때마다 섹션은 항상 정확하게 내가 시술할 수 있는 부분을 볼 수 있게 정확하게 타주시는 게 중요하고요. 시술에서는 제가 편집을 하면서 좀 빠르게 움직이긴 하지만 열 전달이 굉장히 중요해요. 열 전달을 충분히 하시고 아이롱을 빼주는 게 좋고요. 그리고 보시다시피 제가 가로 섹션을 조금 더 넓게 터서 프레스 작업을 하고 있거든요. 이번 영상이 끝나고 난 다음엔 제가 혼자 셀프 드라이를 하실 때 아이롱 작업 시 가로 섹션을 넓게 떴을 때의 웨이브의 표현과 세로로 깊게 떴을 때의 웨이브 표현되는 거를 한번 또 작업해서 올려드리도록 할게요. 매번 들어가는 섹션은 좀 동일하게 머리 다발의 양도 동일하게 하셔서 머리 끝에까지 빠지지 않게끔 열 처리하신 후에 이렇게 빼주시면 됩니다. 머리가 따로 노는 느낌을 별로 안 좋아해서 저 머리하는 누나는 브러쉬로 한번 빗질을 해놓은 상태인 거고요. 손쉽게 완성한 아이롱 드라이 스타일입니다. 어떠세요? 우아하게 변신한 거 보이시나요? 여러분도 기분 전환하고 싶으실 땐 이렇게 전체적으로 굵게 웨이브 하셔서 스타일 변신해 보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이상 머리하는 누나였습니다.
제가 언니의 소개로 여기 헤어 메이드뷰에 오게 되었는데요. 여기 원장 선생님도 너무 착하시고 제가 이제 이 염색을 하면 머리 모발이 많이 상할 줄 알았는데 제 생각보다 엄청 안 상하고 그리고 또 되게 잘 챙겨주셔서 너무 좋았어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도 꾹 눌러주세요. 좋아요. <laughs>